이백사십 페이지에 보면 주택이라는 게 나오죠. 그 시험에 지금 법이 주택법이죠.
네.
주택이 아닌 것들은 건축법 규제를 받아요. 야는 주택법. 제일 먼저 주택이 뭐냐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거 시험에 나올 때 저게 시험에 어떤 식으로 출제되지 라는 걸 자꾸 생각을 해야 돼요. 저 주택이라 하면 세대 구성원이 장기간 독립된 주거 생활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된 저기 보면 건축물의 전부 또는 일부라고 돼 있지요. 단독주택은 건축물의 전부잖아요. 공동주택은 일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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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부. 그래서 일부도 주택으로 이용되고 부속 토지를 말한다 했는데 부속 토지는 제외하고 이러면 안 되겠지요. 어, 그러면서 얘를 종류가 주의할 점이 단독하고 공동으로 나눠지는데 단독주택의 종류가 세 가지죠.
네.
세 가지잖아요. 단독, 다중, 다가구. 공간이 없죠. 그러니까 객관식에서 주의하셔야 돼요. 문제를. <clears throat> 얘가 건축법 문제인지 주택법 문제인지 잘 봐야 돼요. 건축법은 대장에 올라가는 모든 걸 망라를 하기 때문에 다 들어가야 돼요. 주택법은 아니에요. 그래서 단독, 다중, 다가구, 단독주택 종류 몇 가지? 세 가지. 공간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러면 시험에 주택이 아닌 걸 찾아봐라. 그러면 공간 정답. 그 다음에 공동도 보세요. 아파트 연립 다세대라고 됐죠? 기숙사 없지요?
네.
기숙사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주택법에서는 단독이 몇 개? 세 개. 공동도 세 개다 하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건축법 문제인지 주택법 문제인지 구분하고 잘 풀어야 돼요. 따라서 기숙사하고 공관은 주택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개별 개념은 건축법을 빌려다 쓰기 때문에 똑같아요. 오 계층 이상, 사 계층 이하, 육백육십 초과 이하 하는 것, 이것들은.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게 요 국민주택 개념이에요. 그러면 이 국민주택은 개념 정리하면 반드시 입에서 그냥 툭툭 나와야 돼요. 국민주택은 단일한 개념이 아니고 요 둘 중에 하나예요. 다음에 하나에 해당하는 주택으로 국민주택 규모 이하인 주택을 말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국민주택 규모 이하란 말 나왔죠?
네.
그럼 국민주택 규모부터 외워야지. 그래서 국민주택 규모는 주거용도로만 쓰는 전용 면적이 일 호, 일 세대, 이건 단독으로 지을 때는 호라고 해요. 공동주택으로 지으면 세대라고 해. 그럼 뒤집어 얘기하면 국민주택은 공동주택으로 짓는 게 일반적이지만 단독주택으로 지을 수도 있다.
호당 세대당 얼마 이하? 팔십오, 이십오 점 칠 평. 그래서 전용 면적으로. 자, 국민주택 규모는 호당 세대당 얼마 이하라고요? 팔십오 이하. 지난주에 모의고사 봤잖아요. 모의고사 어려웠어, 쉬웠어요?
얄미웠어요.
얄미웠어요? <laughs> 어, <laughs> 만약에 그 정도 레벨로 실제 시험을 내주면 아마 십만 명이 합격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들 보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제가 수업 시간에 입으로 떠들면서 소리내서 암기하라고 숫자들 암기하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구체적으로 암기 안 하니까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아, 세상에 살다 살다가 고시할 필요가 없다. 그게 맞냐고. 모의고사 고시할, 실효된 걸 고시할 필요 없다. 기준을 정하는데 시도지사가 정한다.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게 뭐 순시중. 근데 여러분 해설 보면 이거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책에, 우리 책에 수업 시간에 막 깨 동그라미 다 친 것들이에요. 근데 문제 풀 때 알딸딸하다 말. 그래서 제가 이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공법은 양이 어마무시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암기하냐. 반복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반복을 많이 해야 돼요. 많이 하면서 숫자나 면적 같은 것들은 입으로 떠들어야 돼요. 입에 붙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애지간한 것들 계속 그렇게 나오는 게 시험에는. 자, 이런 것들도. 자, 국민주택 규모는 호당 세대당 얼마 이하? 팔십오 이하를 말한다. 팔십오 해놓고 이때 이 크기가 수도권을 제외한 요새는 가로수 깨끗이 내니까 도시지역이 아닌 읍면 시골에서는 전용면적 백까지 허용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로수 갯거. 요새는 하도 써먹다 보니까 가로수 갯걸 문제를 내는 거예요. 자, 국민주택 규모는 호당 세대당 얼마 이하? 팔십오 이하다. 수도권을 제외한 읍면이 아닌 시골에서는 백. 자, 그럼 다시 올라가서 국민주택은 뭐냐? 둘 중에 하나에 의한 주택으로서 규모가 얼마 이하? 팔십오. 자, 보세요. 국가가 짓는, 지자체가 짓는, 엘에이치가 짓는, 지방공사가 짓는 이라고 나오죠, 지금. 얘들의 하나의 국가기관 등의 공적 주체 아닙니까? 얘들이 짓는 얼마 이하? 팔십오 이하면 국민주택이에요. 국민주택 종류가 얼마 많냐는 얘기예요. 자, 그럼 보세요. 자, 지방공사가 건설하는 호당 세대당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인 단독주택이나 공동주택은 국민주택이다. 맞죠? 그럼 맞잖아, 지금. 얘가 짓는. 자, 엘에이치가 짓는 팔십 제곱미터짜리의 아파트는 국민주택에 해당한다. 맞죠? 그럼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주체가 국가기관이거나, 두 번째는 국가지자체 재정이란 말 나왔죠. 국가지자체 재정이란 말은 돈이 여기서 왔다는 얘기잖아요. 국가나 지자체가 돈을 줬다는 얘기지. 또 주택도시 기금으로부터 자금 지원을 받아서 건설 개량되는 얼마 이하? 팔십오 이하. 그러니까 민간 건설회사라도 그 돈이 어디서 왔다는 거예요. 국가나 지자체에서 돈이 왔다든가 주택도시 기금이라는 여기서 돈이 와가지고 짓는 얼마 이하면 팔십오 이하면 국민주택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민영주택은 국민주택을 제외한 민간 건설업자가 건설한 이러면 안 돼요. 자, 민영주택은 뭘 민영주택이라고 그런다고요? 국민주택을 제외하면 다 민영주택이에요. 자, 다시 지나갔죠. 지금 이렇게 화면의 내용이 지나갔으면 지나간 게 머릿속에 기억이 나야 이게 공부라고 하는 거예요. 지나가는 순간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뉘신데요. 그러면 이건 공부가 아니거든. 자, 국민주택 규모는 호당 세대당 얼마 이하? 팔십오 이하. 수도권을 제외한 읍면이 아닌 그 시골 읍면에서는 얼마까지? 백. 그러면 국민주택이라 하면 첫째 연습을 해봐야 돼요. 국가나 지자체, 엘에이치, 지방공사가 짓는 얼마 이하? 팔십오 이하이거나 국가 지자체 재정, 돈이 왔거나 주택도시 기금에서부터 자금 지원으로 건설되는 얼마 이하? 팔십오 이하인 주택을 말한다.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민영주택은 뭘 말하고요? 국민주택을 제외. 그럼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좀 전에 호당, 세대당 주거 전용 면적이란 말 나왔죠. 주거 전용 면적을 기준으로 어떻게 하냐. 단독주택으로 지을 때는 전용 면적 팔십오라는 것은 그 바닥 면적에서 지하실, 창고, 차고, 화장실 면적을 다 빼고 계산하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시험은 공동주택이죠. 전용 면적은 외벽에 무슨 선? 중심선 아니죠. 외벽의 중심선 하면 건축법에서 쓰는 개념이에요. 이건 외벽의 무슨 선? 내부선. 안목지수 적용해요. 그럼 만약에 위에서 이렇게 수평투영했을 때 이렇게 외벽이 이렇게 있다면, 자, 외벽의 두께가 삼십 센티미터라고 치면 건축법에서 산정하는 건축 면적은 외벽의 무슨 선? 중심선 가로 세로 둘러싸인 수평 투영 면적이라고 하지만 주택법에서는 공급 면적을 기준으로 하기도 하거든요. 따라서 외벽의 무슨 선? 내부선이에요. 내부선. 요 내부선이에요.
따라서 외벽 두께가 삼십 센티미터라고 치면 주택법에서의 팔십오 제곱미터 또는 공급 면적으로 들어가면 육십이든 뭐든 주택법은 외벽의 무슨 선? 내부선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건축법은 외벽의 중심. 따라서 건축법에서 팔십오라고 하면 외벽의 절반을 포함한 면적이고 주택법에서 팔십오는 외벽은 다 뺀 면적이 되는 거예요. 서로 바꾸면 안 돼요, 시험에서. 외벽의 내부선이에요. 여기서부터 이게 발생하는 거예요. 일반 아파트 서른네 평하고 오피스텔이나 주상복합 서른네 평을 가보면 어디가 더 넓을 것 같아요? 안 가봤어요? 그 안 가봐도 뭐 다 알지 뭐 그걸. 여기 주상복합이나 오피스텔 같은 거는 지을 때 건축법 적용을 받아요.